사차 함수를 이용한 적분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f prime 마이너스 x는 f 마이너스 f prime x, 이게 현재 문제의 가장 핵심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f prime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x에다 일만 넣어보면 되겠죠? x 일을 넣어보게 되면 f prime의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f prime 일이 되겠고요. 이것은 현재 f prime 일이 영이라고 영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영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f prime 일도 영이고 f prime 마이너스 일도 영이 될 수 있겠고요. 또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x에다 영을 대입하게 되면 x에 영을 대입하게 되면 f prime의 마이너스 영은 마이너스 f prime 영이 되기 때문에, 자, <laughs> 이것도 역시 f prime의 두 배 f prime은 영이 되기 때문에 f prime 영도 현재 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사차 함수라고 되어 있는데요. f prime x는 그러면 삼 차 함수가 되는데 f prime x의 근이 다 나왔죠? 영도 근이 되고 마이너스 일도 근이 되고 현재 일도 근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럼 우리는 이제 그러면 f prime x 우리가 찾아낼 수 있습니다. f prime x라고 하는 것은 현재 x도 되고 x 플러스 일도 되고 x 마이너스 일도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근이 일, 마이너스 일, 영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 되기 때문에 x의 사 승으로 시작하게 되죠. 그러면 미분하게 되면 이것은 사 엑스 삼 승 되니까 최고차항이 이제 사가 될 수 있겠죠. 이렇게 이런 식의 f prime x 우리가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에프엑스를 한번 구해볼까요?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것을 적분하면 될 텐데요. 이것을 풀면 이것은 사의 x의 삼 승 마이너스 그다음에 사 엑스가 될 텐데요. 이것을 우리가 적분하게 되면 x의 사 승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c가 되겠고요. 그런데 문제에서 에프 일은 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c를 구할 수 있겠네요. C를 구하게 되면 에프 일은 일 마이너스 이 더하기 c가 되고 이것이 이가 되는 거니까 c는 현재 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에프엑스를 아예 구했습니다. c가 삼이 되어서 에프엑스는 엑스 사 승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삼이라는 식으로 얻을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니은 디귿을 보기 위해서 한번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볼까요? <laughs> 이 그래프를 현재 보게 되면 현재 이것은 짝수차만 나와 있기 때문에 현재 우함수가 되겠죠. 우함수라고 하는 것은 y축의 대칭인 함수가 되겠습니다. 영을 넣으면 현재 삼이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일과 마이너스 일에서 극값을 또 가지는 게 되, 가지게 되겠고요. 일일 때 이가 되기 때문에 현재 이런 식의 모양이 될 수 있겠습니다. 삼 일, 영일 때 극대가 되고 여기서 극소가 되는 현재 마이너스 일과 일 이런 모양이 될 수 있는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될 수 있겠죠. 이렇게 우리가 좌우 대칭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니은을 보겠습니다. 이제 마이너스 k부터 영까지의 면적과 영부터 k까지 면적 당연히 같겠죠. 왜냐하면 이것이 현재 우함수, 좌우 대칭 함수가 되기 때문에 니은은 당연히 맞습니다. 어, 어디서 하도 상관없습니다. 마이너스 k부터 영까지나 영부터 k까지 당연히 같을 수밖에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니은은 현재 맞습니다. 기역도 맞고요.
디귿이 문제가 되겠는데요. 영부터 일까지의 t에서 일까지면 현재 이 부분 되겠네요. t가 이 부분, 이 부분에 어디 있겠습니다. 이 부분의 이 면적이라고 하는 것이 현재 이 면적이 육 티보다 작냐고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위에가 삼이죠. 현재 이렇게 삼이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돼 있을 때 이렇게 정, 직사각형 면적 마이너스 t랑 t니까 현재 이 면적이 현재 밑변이 이 티 높이가 삼이 되어서 이 면적이 육 티가 됩니다. 그렇죠? 이 면적이 육 티가 되고 그리고 이 integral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이 곡선 아래의 면적이 되기 때문에 이 곡선 아래의 면적이 이, 이 사각형 면적보다 더 커질 수가 없는 게 된 거죠. 그래서 디귿도 현재 맞습니다. 이것은 곡선 아래의 면적이고 이것은 현재 삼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생긴 직사각형의 면적이 되기, 되기 때문에 절대로 이것이 더 커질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디귿도 현재 맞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우리가 오 번 기역, 니은, 디귿이 정답이 되겠습니다.